안녕하세요, 디마 학생 여러분들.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동아방송예술대학교 디마호에서 주최되는 대동제 다시 만난 디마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니, 삼 년 만에 진행되는 대동제 모두 잘 즐기고 계신가요?
예!
<laughs> 네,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또 사실 동아방송예술대학교가 제 모교라서 개인적으로 축제 무대에 제가 선다고 하니까 너무 뜻깊고 너무 설레이고요.
아이고.
너무 그 무대를 빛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음.
어, 그리고 사실 학교 다니면서 이제 학교 이제 생활하는 추억도 너무 많고 교수님들도 너무너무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데요. 어, 정말 제가 학교 다니면서 맛있는 거 엄청 많이 먹고 정말, 어,
아,
그쵸.
진짜 제가 굉장히 재밌는 학교 생활을 했었었거든요.
네.
또 추억을 몇 가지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이제 엔터관이라는 곳에서 주로 수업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제 셔틀버스를 놓치면은 헉헉거리면서 그 십팔 고개를 엄청나게 걸어갔었던.
오.
왜냐면 수업 시간 늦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지각 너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도착한 학교에서 또 열심히 땀 흘려서 연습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최고, 최고!
네, 대동제 저희 오마이걸이 빛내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우리 멤버들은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처음 가보죠?
네. 처음 가보는데 저희가 효정 언니한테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저희도 너무너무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저희는요, 시월 육일 목요일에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그때까지 학교생활 즐겁게 하면서 잘 지내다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동안 못 즐기신 만큼 안전사고 없이 재밌게 즐겨주시고 예쁜 추억 많이 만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아방송예술대학교
화이팅!